안녕하십니까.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임차권 등기 명령이 나와서 등기부에 등기가 된, 임차권 등기가 된 걸 확인하고 이사 나가셔야, 전출신고를 하셔야 나중에 화를 안 입어요. 우리 법률에 꼭 등기된 다음에 이사나 전출신고를 하도록 돼 있거든요. 왜 그러냐면 등기가 되기 전에 나가버리면 새로운 세입자가 와, 왔을 때 비어있는 거로 알고 그 사람이 얻어버리면 선생님은 다 날린 거 되는 거예요. 그동안 대항력이나 우선변제권이. 법에 반드시 등기된 데까지 있으라 그랬잖아요. 그래야 다음 세입자가 세 얻으려고 여기 등기부 띄워보고, 아, 여기 사람이 있구나. 예? 그래야 알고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등기 전에는 전입신고가 있어야 그걸 가지고, 어? 아, 여기 다른 세입자가 있구나 안 들어오게 되는 거지. 예? 등기도 안 된 상태에서 전출신고해버리면 새 세입자가 아, 여기 이제 깨끗한 집이구나, 다 이사 안 가고. 이거 이 질문 내용을 보세요. 이 질문이. 요즘 그런 사건이 많이 발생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.